반갑습니다. 벤츠 순정 튜닝, 벤츠 용품 파츠 여러 가지를 전문적으로 앞으로 이제 시공하게 될 티제이모터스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티제이모터스가 이런 벤츠나 비엠더블유나 아우디 뭐 이렇게 여러 브랜드, 수입 브랜드 차량들도 순정 튜닝 겸 뭐 파츠나 뭐 익스테리어 다양한 용품 튜닝을 가능하도록 준비가 완료됐으니까 제가 어떤 튜닝이 가능한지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 테니까 영상 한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벤츠 브랜드들이 대부분 국민 튜닝이라고 많이 불리더라고요. 차량 구입하시면 이렇게 세로 그릴 같은 에이엠지나 지티 라인에 들어가는 벤츠 시그니처 그런 그릴이 있어요. 어, 뭐 브라부스라는 브랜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브랜드하고 비슷한 뭐 카본으로 차량에 뭐 body kit 같은 것들을 추가로 장착해 가지고 뭐 익스테리어적으로 이렇게 멋내기용으로 많이 하는 건데 그런 것도 티제이모터스에서 가능하고요. 예를 들어 뭐 E클래스, 지엘씨 뭐 여러 브랜드들이 그냥 뭐 이오공, 삼십, 사오공 이런 차량들이 에이엠지 범퍼로 튜닝을 하는 거를 많이 선호하는 그런 또 벤츠의 트렌드거든요. 그런 것도 범퍼 신형 개조라 그러죠. 뭐 제네시스 스포츠 개조 뭐 이런 것들이랑 비슷한 원리인데 벤츠 차량들도 그런 익스테리어 튜닝도 다 가능하니까 티제이모터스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뭐 카본 사이드미러 커버 같은 건데 이런 것도 당연히 뭐 소소한 간식거리로 튜닝이 가능하고요. 전동 사이드 스텝이거든요. 이런 것도 벤츠에서는 지엘씨, 지엘이, 뭐 지엘에스 이런 최고급 에스유브이 이런 차량들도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가능하니까 이런 것도 문의 주시고요. 뭐 삼오공이나 사백 디 이런 것들은 옵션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고스트 도어거든요. 이런 옵션도 순정품으로 다 시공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런 것도 내가 라르테 디자인이라는 독일 브랜드인데 뭐 브라부스랑 같은 개념의 이런 파츠들이거든요. 오리지널 버전도 있고 또 뭐 중국 대만 커스텀 버전도 있으니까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면 돼요. 이런 것도 보시면 다 라르테 파츠, 육십삼 에이엠지 시그니처 사각 듀얼 머플러 뭐 이런 것도 범퍼가 튜닝이 다 되고요. 꼭 이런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육십삼 에스 스타일로 오삼, 육삼 이런 식으로 범퍼도 다 신형으로 다 개조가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블랙 색상의 시트, 블랙 대시보드 이런 것들이 어 저희가 보고니아라는 브랜드와 협업해 가지고 시트 염색만으로 뭐 샌드 아이보리, 뭐 요트 블루 같은 투톤, 카브리올레, 디오드 같은 스페셜 컬러를 선택하면 뭐 오렌지도 있고 지바겐 같은 거 보면 주황색도 있고 이런 것도 시트 염색으로 다 가능하니까, 그런 것도 가능하니까 TJ모터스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거 집중해서 한번 보시면 다양한 벤츠 튜닝이 가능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스티어링 휠 핸들이라 그러죠. 이런 AMG 전용 카본 D컷 핸들 그것도 문의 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요즘 최신형에 많이 장착되어 있는 요 agility라고 하는 요런 버튼도 순정품으로 다 튜닝이 가능하거든요. 또 신형 차량들의 이런 와이드 콕핏이라 그러거든요. 계기판하고 내비게이션 일체형인데 요런 것도 뭐 흔히 제일 많이 하는 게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같은 차량들은 이오공이나 삼공공 이런 거 보시면 여기 보면 바늘로 계기판이 돼 있고 내비게이션은 이런 와이드 콕핏 타입으로 돼 있는 이런 분들한테 일체형 타입의 와이드 콕핏도 순정품으로 교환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이런 내장 파츠, 카본, 이런 파츠류들, 이런 파츠류들 이런 것도 다 교환 가능하고, 또 부메스터 미드레인지 스피커 커버, 그리고 부메스터 트위터, 이거는 지엘이 차량들이라서 요런 뭐, 음, 전동 타입은 아닌데 지엘이도 신형이 이제 전동 타입이 나왔어요. 지엘이도 바꿀 수 있고, 뭐 E클래스나 S클래스 보면 부메스터 전동 트위터가 뭐 전동으로 나오는 게 쓰리디 타입도 나오고 신형으로 포디 타입도 나왔으니까 그런 것도 튜닝이 다 가능하니까 어, TJ모터스 하이 메카닉 팀으로 연락 주시면 음, 벤츠의 다양한 튜닝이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